좋은 말 할 때 끄세요. 아, 근데 일단 답장을 하자. 밝고 최대한 밝고 최대한 밝고 최대한 밝고 아무렇지도 않은 척 카톡 답장 보낼게. 그래, 확인. 오줌 누고 온다. 박연아! F 눌러가지고 낙하산 잘 내려라. 대답해라, 대답 진짜.
조용해서 좋다. 애기 잘 잔다. 오빠 역으로 몰카하려고 그런 거야?
마이크 진짜 꺼져 있는데 우리가 몰카 당하는 건가?
마이크 좀 켜줘. 크크크크크크크.
나 그러면은 아무도 안 듣고 있었는데 나 혼자 말한 거가. 야, 한 3분 동안 말하지 않았나?
아, 나 부끄러워 죽겠다.
오빠 몰카 좋았어요. 키읔키읔.
나도 몰칸 줄 몰랐어요.
아, 저 채팅 아니 진짜로 안 들린다고. <laughs> 당연하지. 마이크가 꺼져 있는데.
혼자 현타 온 거 재밌었는데 아 계속 재밌을 수 있었는데 크크크.
나 내 컴퓨터 이상한가 하고 눈치 보고 있었어요. 키읔키읔키읔.
나 내 컴퓨터 이상한가 하고 눈치 보고 있었어. 아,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너가 말 안 했으면은 슈퍼 채팅 안 했으면 나 진짜 너희들 채팅 다 무시하고 속으로 아유 또 시작이다. 또 안 들린다는 몰카를 하는구나. 도대체 몇 번째인지 모르겠다 이러면서 내 혼자 계속 그래 생각하고 있었기다. 와, 좀 부끄럽다.
뭐야 진짜 마이크 꺼진 거였어? 크크크크.
야, 차 바뀌었나? 어이, 좋은데?
야, 이거 소리 좋은데? 어? 야, 이거 괜찮은데? 야, 뭔가 차도 부드럽고 접지력도.
신차예요. 배그 유튜버 배그 공부 좀 하자고요. 키읔키읔키읔키읔.
아, 진짜 신차가. 아니, 되게 잘 올라가고 접지력도 좋다. 이거 게이지는 잘 모이나? 어? 게이지는 잘 모르네. 핸들이 좀 별론데. 이거 끌기 몇 나오노? 배그 신차구나. 나는 배그 공부를 잘 안 해. 그리고 공부한다고 해가지고 뭐 배그 실력이 좋아져가지고 막 치킨을 자주 먹는다 그런 것도 아니고 어쨌든 아니잖아. 그래서 배그 패치 이런 거 잘 안 해. 내일 이제 라이브 서버 패치 하잖아. 그럼 뭐 패치하는지도 몰라. 몰라. 아, 맞다. 그거 하니까 생각난다. 그 한중일 대회가 또 열리는데 형이 또 대회를 나갈 것 같아. 야, 웃지 마. 웃지 말고. 한중일 대회 나가는데 웃지 말라니까. <laughs> 배그 한중일 대회를 또 나갈 것 같아. 지금 팀원을 좀 구하고 있는데 근데 그때 그 팀원들이 같이 안 나가려고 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좀 속상하긴 한데 모르겠어 어떻게 될지. 아마 팀원 없어서 못 나갈 것 같기도 하고. 카톡이 내가 보냈는데 왔나 모르겠다. 잠깐만. 얘네들 카톡 안 왔을걸? 보자. 이거 말해도 되나 모르겠다. 누군지는 말 안 하고 잘하는 사람인데.
오스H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오스위치!
이번 대회도 이깁시다.
오케이. 걱정 마. 누군지는 말 안 할게. 아직 함께 하게 되면은 말할게. 어쨌든 간에 그 땡땡땡님 뭐 이게 그 이거 한중일 대회 하는데 함께 하실? 뭐 이번에는 예능감 빼고 지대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laughs> 이거 또 해요? 이러더라고. 알고 있었으면서. 일정 얘기 따로 안 해주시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하고 지금 6시간이 지났는데 내가 아는 잠시랑 얘가 아는 잠시랑 시간 개념이 다른가 봐. 아직도 연락을 안 해주고. 근데 카톡 할게. 도대체 언제까지 잠신데요? 언제까지 잠시인 건데요? 지금 아마 방송하고 있을 텐데 모르겠다. 좀 속상하기도 하고. 뭐 내가 뭐 이렇지 뭐. 항상 뭐. 어, 깜짝이야!
이 정도면 잘하잖아. 깜짝이야. 방금 깜짝 놀란 거 좀 없어 보였지. <laughs> 좀 연락을 빨리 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 사람들한테도 뭐 아무리 내가 좀 배그 유튜버로서 아니면 전체적인 유튜버로서 하락세긴 하지만 그래도 이 네임밸류라는 게 있거든. 무슨 말인지 알지? 예를 들어서 그 구독자 막 100만 명, 200만 명 넘는데 막 조회수 막 10만도 잘 안 나오는 그런 분들 많잖아. 근데 그런 분들이 아무리 인기가 없다고 할지언정, 하락세라고 할지언정 그래도 그 네임밸류라는 게 무시 못하거든. 그래서 아마 지금 그 관계자들끼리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을까. 이번에도 이 재민TV 같이 하는 게 맞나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좀 자신 있는 게 이런 거야. 그 한중일 세계 대회에 나가서 재민TV를 데리고 같은 편으로 참가를 해서 치킨을 먹는다, 1등을 한다, MVP를 탄다. 그거는 진짜 아, 놀랄 노자거든. 아, 놀랄 노자거든. 그거는 진짜 대단한 거거든. 그거는 야, 그건 진짜 커리어에 올릴 수 있어. 나무위키 커리어에. 잠깐만, 카톡 왔나? 카톡 안 왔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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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얘들아, 블랙워크 유튜브 검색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최신 영상 댓글에 이번 한중일 대회에 많이 모자라긴 하지만 우리 재민이 형, 우리 재민이 오빠 좀 도와주세요. 예. 같이 한번 나가주세요. 예. 한마디만 좀, 예. 좀 적어도 지금 실시간으로 카톡하고 있는데 좀 도와줘. 얘들아 좀 도와줘. 형 좀 도와줘. 블랙워크님 잘하잖아. 아, 얘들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댓글 적지마. 편집자님 슬픈 음악, 슬픈 배경음악 끄세요. 좋은 말 할 때 끄세요. 아, 근데 일단 답장을 하자. 밝고, 최대한 밝고, 최대한 밝고, 최대한 밝고, 아무렇지도 않은 척 카톡 답장 보낼게. 그래. 아니야. 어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응, 이응. 수고. 아.
그래, 확인. 얘들아, 블랙워크 구독 취소. 와, 이게 안 죽어? 아, 진짜. 아. 형님, 다음에 좋은 기회 있으면 제가 먼저 연락드릴게요. 먼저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만 지금 2년째. <laughs> 내가 블랙워크를 욕하는 건 아니고. 근데 원래 이게 사회생활 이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얘들아, 블랙워크 진짜 착한 친구거든. 내가 이제 몇 번 만나도 봤고, 애가 되게 착해. 되게 순해. 실력도 진짜 좋아. 실력도 진짜 좋아가지고 진짜 착해. 진짜 착하대. 너가 방송에서 그냥 살짝만 봐도 착한 게 느껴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